여러분, 운동하다 발목 나간 적 있죠? 발목 부상 잘 생기는 운동, 오늘 딱 정리해드립니다. 10위, 달리기, 오랜 시간 뛰다 보면 인대가 뚝. 9위, 발레, 발끝으로 서다 보면 삐끗. 8위, 등산, 돌길에서 꺽. 7위, 테니스 and 스쿼시, 좌우 스텝 타다가 퍽. 6위, 배구, 착지 실수로 쿵. 5위, 축구, 태클 잘못 받으면 바로 아웃. 4위, 농구, 점프했다가 남의 발 밟으면 game over. 3위, 배드민턴, 스텝 잘못 밟으면 진짜 삐걱. 2위, 격투기, 발목을 누가 꺾냐의 싸움입니다. 대망의 1위, 체조. 높이 날고 착지에 실패하면 발목이 날아갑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신세이 발목 보호대. 관절을 딱 잡아주고 운동 중 부상 위험까지 다운. 발목 지킬 수 있습니다.